예, 안녕하십니까. 오짜피싱 장태준입니다. 기나긴 겨울이 이제 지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2025년 이제 봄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지금 3월 한 중순인데요. 이제 날씨가 진짜 봄입니다. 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새로운 제품이 나와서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나온 거는 살림망이에요. 대물용 살림망은 저희가 없어서 이번에 살림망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거 한 1년 정도 걸렸습니다. 살림망 하나 만드는데 또 1년 정도 시간을 투자해야지 또 제대로 된 게 나옵니다. 예, 제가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실크로드 무자극 살림망. 예, 이제 무자극입니다. 무자극. 예, 요거는 210, 예, 2m 10cm고요. 요거는 1m 70, 1m 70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요즘은 이제 살림망이 좀 길어져요. 이유가 뭐냐면은 대자대 쓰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긴 살림망을 선호해요. 아무래도 자대를 치면 좀 높은 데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적어도 2m가 넘는 사이즈가 돼줘야지 자대 위에서 받침틀 옆에 두고 수면 아래로 이제 살림망이 담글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섭다리나 뭐, 예, 발판 요런 거 쓰시는 분들, 수면에서 멀리 안 띄워놓고 쓰시는 분들은 1m 70짜리를 사용할 수 있게 요 두 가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길이는 그렇고요. 위에는 이제 일반 이제 원단이에요. 일반 원단인데, 아래도 그렇고요. 이쪽 이 원단은 이제 제가 이제 새로 고안해낸 좀 부드러운, 예, 원단입니다. 예. 그래서 최대한 붕어 지느러미나 비늘이 안 상할 수 있게, 예, 이제 오래 담궈 놔도 뭐 닳거나 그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소화 시키려고 이제 요 부드러운 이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굉장히 지금 요즘 나오는 게 보면 이제 그물에다가 우레탄 이렇게 입혀놓은 우레탄망이라 그러죠. 그건데 그거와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저희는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내구성도 굉장히 좋아요. 10년을 써도 헤어지지는 않아요. 예. 예. 그리고 링 사이즈는 가장 아래는 50cm입니다. 50cm. 저 위에는 요 위에 주둥이 있죠? 요 주둥이. 요거는 한 25cm입니다. 25cm. 그래서 이제 25cm, 40, 40, 40, 50 요렇게 이제 밑으로 가면서 좀 넓어지는 그런 구조를 가졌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자크가 있습니다. 자크에 이렇게 이제 밑으로 열 수 있게 최대한 요 단도 낮아요. 꺼내기 쉽게, 꺼내면서 여기에 붕어가 걸릴 수도 있으니까는요. 저희는 꺼내기 쉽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많이, 많이 열리게요. 예, 많이 열리죠? 보시면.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잠그시고, 박음질도 다 이중입니다. 저희는 여기 보시면 다 이중 박음질이에요. 이중 박음질이어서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고요. 요렇게 잠그시고, 여기 보면 고리가 있습니다. 예, 고리를 요렇게 채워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붕어가 이제 빠져나가지 않게 자크가 잘 잠겨 있습니다. 예. 뭐 요거는 요즘 나오는 요런 스타일은 요즘 나오는 살림망은 거의 적용이 많이 돼 있어요. 예, 돼 있는데, 저희의 그 특징을 몇 가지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 원단, 붕어가 최대로 안 상할 수 있는 원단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강한 내구성이에요. 이 원단이 굉장히 강해요. 햇빛에 오래 놔둬도 막 이렇게 약해지거나 그래서 막 찢어지거나 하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이 프레임이 기존 살림망들은 거의 와이어를 많이 쓰죠. 근데 저희는 알루미늄 통 프레임입니다. 휘어지지 않는 거예요. 휘어지지 않는 거. 요거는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왜 이걸 썼는지는요. 그 다음에 자, 요거 1m 70, 1m 70짜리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이 원단이 두 겹이에요. 두 겹. 예, 두 겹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나눠지죠. 두 겹. 예. 이 안쪽에는 암막이 될 수 있는 원단을 댔습니다. 예. 붕어가 이제 우리가 낚시하다 보면 랜턴도 켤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 빛의 자극을 받으면 붕어가 안에서 많이 움직여요. 그러다 보면은 붕어가 더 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암막이 되게 어둡게, 예. 낮에도 살림망 안이 어둡게 하기 위해서 요 두 겹을 원단을 댔고요. 예, 그 다음에 안쪽은 이렇게 이제 암막이 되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뭐 아래쪽도 마찬가지예요. 아래쪽도 똑같습니다. 두 겹이고 암막. 예. 그리고 이 아래쪽은 요 중간에 거와 똑같은 원단으로 돼 있고요. 이 원단 올이 너무 얇으면 장박하시는 분들 있죠. 부유물이 좀 많거나 이런 곳에서는요, 이 구멍이 다 막혀 버려요. 너무 얇은 진짜 그 양파망 같은 게 있어요. 거무리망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 구멍이, 장박하시는 분들은 구멍이 다 막혀 가지고 붕어가 질식사해가 죽을 수 있어요. 예, 산소 공급이 안 돼 가지고요. 그래서 저희는 올이 약간 굵습니다. 올이 조금 있어요. 예, 또 그 구멍이 크기가 양호한 편입니다. 일부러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끈은 여기에 중간에 목 조르는 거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끈 길이는 좀 길게 해놨어요. 길게 했는데 필요하시면 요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요렇게 줄여서 쓰시면 됩니다. 요렇게. 예, 요거는 뭐 탄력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내 장비에 맞게요. 예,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비늘을 드려요. 요거는 이제 살림망을 말리실 때, 예, 말리실 때요. 나뭇가지 같은 데다가 걸어서 말리시라고 요거를 하나 기본 장착을 해놨습니다. 가장 큰 장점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 자, 요 케이스, 그 가방입니다. 가방. 손잡이 있는 가방. 가방인데 뒤에는 새우망이 들어갈 수 있게 굉장히 넓어요. 위에도 있고요. 위에도 이렇게 있고 열려요. 이 안에다가 뜰채 프레임, 새우망 다 넣을 수 있어요. 이 사이즈면요. 굉장히 일부러 크게 했고요. 요것도 이제 50cm입니다. 50이 조금 넘으면 50 한 2cm 정도 될 겁니다. 50 한 2, 3 정도 되는데 또 들어가도 넉넉할 수 있게요. 요런 것도 다 이중 박음질입니다. 이중 박음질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요. 가방은 뭐 요 정도로 설명하면 되고, 뭐 망사, 밑에도 망사, 물이 잘 빠지고 잘 마르게 하기 위해서요. 자, 요거는 가방 설명드렸고요. 자, 이 실크로드 살림망을 구매하시면요, 요렇게 드려요. 요런 줄이 하나 있고요. 요런 뽕돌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백호 봉돌입니다. 백호 봉돌. 예, 이 백호 봉돌인데 이걸 왜 드리냐? 예, 이게 이제 우리 실크로드 살림망에 최대한 붕어를 안 상하게 하기 위한 핵심입니다. 자, 이게 있으면요, 요 고리에 구멍이 있습니다. 홀에다가 이 끈을 넣습니다. 끈을 넣고 요렇게 하나만 묶어요. 이렇게 묶으면 홀에서 이렇게 안 빠진단 말입니다. 예, 안 빠지죠? 그러면 요 길이가, 요 끈의 길이가 한 70 정도가 돼야 돼요. 60에서 70. 1m 짜리를 드리는데 그거는 이제 잘라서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요 뒤에 플라스틱이 있죠? 플라스틱. 예. 여기에다가 묶습니다. 넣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봉돌 있고요. 이렇게. 자, 이거를 현장에 가시면 살림망을 이제 표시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봉돌을 든 채로 이쪽으로, 자, 이렇게 던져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우리가 여기 시멘트 바닥이어서 이제 튕겨져 나오는데, 자, 이렇게 돼버리면 살림망이 접히지 않고 눕지 않아요. 보통 살림망이 던지시면 다 이래 물 안에서 이래 누워 있잖아요. 근데 이 백호 봉돌을 달아줌으로써 살림망이 쫙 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실크로드라고 지었습니다. 그만큼 부드러운 그 통로다, 예, 길이다, 이렇게 이제 지었습니다. 예. 그러면 붕어가 최대한 상하지 않고 손상되지 않고, 예, 오랫동안 낚시를 하셔도 붕어가 잘 살아있고 자극 안 받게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박남수 프로님께서 저한테 이제 아이디어를 많이 주셨어요. 이 원단의 재질도 박남수 프로님께서 과거에 만들어 쓰셨던 그 살림망을 저한테 이제 소스를 주셔가지고 제가 그걸 참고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봉돌 다는 것도 외바늘 박남수 프로님한테 이제 제가 기술 자문을 구했는 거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적응하다 보니까는 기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예. 살림망 이쁘죠? 예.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요. 퀄리티는 굉장히 좋고요. 이 재질 하나하나가 다 알루미늄이라 가지고요. 물에서 뭐 부식이 되거나 물에서 뭐 녹이 슬거나 하는 재질이 아닙니다. 엄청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 예. 자, 이거 저희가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예. 뭐 가격은 우리 오짜피싱 웹사이트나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올려 놓겠습니다. 2m 10짜리는요 63,000원입니다. 예. 그리고 요 1m 70짜리는 58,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뭐 이 정도면 가격이 훌륭하죠. 예. 뭐 지금 현재 살림망 중에서는 가장 붕어가 자극이 안 받고 아마 내구성도 가장 뛰어날 거라고, 예, 자부합니다. 저희 오짜피싱은 되도록 정말 좋은 물건 연구 개발해서 최대한 좋은 가격에 판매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살림망 한번 사면 오래 쓰잖아요. 근데 너무 뭐 저렴한 거 사지 마시고요. 요런 거 이제 쓰시면은 좀 뭐 낚시하실 때 좀 간지도 나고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살림망을 이제 첫 런칭을 했잖아요. 이 실크로드 살림망을요. 요거를 우리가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하려고요. 자, 딱 3일만 하겠습니다. 3일만요. 이번 주 주말까지 제가 올리고 그 주 주말까지 월요일날 오전에 출근해서 이제 그 가격을 변동해 놓겠습니다. 요거 2m 10짜리는요 5만원, 예, 63,000짜리 5만원, 요 1m 70짜리는 45,000원에, 예, 딱 이번 주말까지 제가 판매를 하고, 예, 그 변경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뭐 많은 또 주위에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